그리고 저희가 요즘 빠져있는 어플이 있어요, 여러분. 아자르라고. 뭐 어떤 어플이냐면, 랜덤 화상 채팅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모르는 사람이랑 랜덤 화상 채팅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내가 누구랑 하는지 모르는데 그냥 딱 틀면 이제 화상 채팅을 하는 거예요, 서로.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저희가 요즘에 자주 해서 태일이 형 거기서 친구도 3명 생기고. <laughs> 요즘에 그거 한 3시간씩 해요. 그래서 만난 사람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여러분도 심심할 때 그거 하시면.
전 그리스 친구가 있어요. 그리스.
전 파키스탄 친구.
<laughs>
진짜로.
맞아.
재밌으시나요, 혹시?
아까 그 잠깐 짧은 얘기하자면은 저희 아까 무슨 화장 채팅 얘기를 했잖아요. 화장 채팅.
아자르?
아자르라고 화장 채팅 있어요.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친구가 그게 너무 재밌다고 어제 알려줘갖고 아까 한 3시간 동안 한 것 같아요. 3시간 동안. 근데 거기서 어떤 제가 친구를 사귀었는데 남자분이에요. 근데 갑자기 내 얼굴을 딱 보더니 피오 닮았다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아까 그랬잖아. 피오 닮았다 이러는.
아니. 블락비 닮았다.
아, 맞아. 블락비 닮았다 이러는 거야.
블락비 닮았다.
블락비 닮았다 그래갖고 블락비라고 블락비. 그러니까 피오 아니냐고 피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피오라 그랬어 제가. 그랬더니 피오인 줄 지금 알고 있어요. 그래갖고 나중에 저 행사 때 찾아온대요. 그때 인사를 해달래요. <laughs> 그래갖고 내가 알았다 그랬단 말이야. 피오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피오한테는 내가 갈 거야.
프랑스분?
아니, 프랑스 말고.
한국인?
아, 한 두 명.
아.
남자애들 두 명. 고등학교 3학년인가 그랬는데, 그렇게 친구 두 명이 사귀고, 그리스 친구 한 명이 생겼어요. <laughs> 남자분.
이름이 뭐예요?
그 동탄에 사시는 후센.
<laughs> 아, 근데 아까 우리 전화한 사람 동창이잖아.
그러네?
둘 이겨주자.
아, 나이가 많아. 후센 나이가 많아. <laughs> 32인가 그랬어.
그럼 센 형이라 불러야 되는 거야? 어, 센 형, 오케이. 센 형이라 부를게요, 이제부터. 어, 나는 프랑스 아닌 난 파키스탄이야.
아, 맞아. 거기 되게 외국인들이 많아요. 근데 재밌어, 얘기하다 보면.
아, 그리고 우리 또 친한 사람 있잖아요. 종민이.
아!
종민이.
맞아. 종민이라고 또 래퍼 지망생을 만났는데, 아, 맞아, 맞아.
실용음악과를 이제, 20살인데 실용음악과를 이제 해서, 이름이 이종민인데, 실용음악 학원에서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래 들어준다고 불러보랄 때 노래도 부르고 랩도 하고, 어디 산다 그랬지?
<clears throat> 맞아.
신월동?
몰라, 그건 기억 안 나.
목동 쪽에 산다고 한 거야. 신월동.
목동! 목동.
어, 목동에 산다고. 그래서 종민이 제가 번호까지 물어봐서 번호 제 메모장 있거든요. 나중에 저희가 기회 되면은 술 한잔 하자고.
맞아.
그래서 여러분도 아자르로 좋은 인연 많이 만드시길.
아, 아들을 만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이게 재밌어요. 왜냐면은, 이게 왜 중독성이 있냐면은, 딱 틀면은, 얼굴이 나와요. 그다음에 얘가 그 사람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터치 한번 쑥 하면 다른 사람이 딱 연결이 돼요.
맞아.
재밌더라고. 그냥 시간 때우기 진짜 좋아요. 막 택시 탈 때나, 쑥 하면 쑥 하고 쑥, 쑥, 그냥.
나중에 혹시 저희 만나면 방학에 인사해주세요, 아자르.
예.
왠지 아자르 우리 팬들 되게 많이 할 것 같아.
<laughs> 재밌어요. 예. <clears throat>